비디오스트.
전자기기 사용, 목 통증의 경고등이 켜지다. 장시간 앉아서 전자기기를 사용하는 좌식 행동이 우리의 목 건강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좌식 행동과 목 통증의 밀접한 연관성을 집중적으로 조명합니다. 중국 수도의대 연구진이 주도한 이번 문헌고찰 연구는 13개국 43,000명 이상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연구 결과는 바이오메드 센트럴 공중보건에 게재되어 그 신뢰성을 더했습니다. 좌식 행동, 정확히 무엇을 의미할까? 연구진은 좌식 행동을 깨어있는 시간 동안 에너지 소비가 적은 앉아서 하는 활동으로 정의했습니다. 여기에 휴대폰, 태블릿, 컴퓨터 사용, TV 시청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 특히 화면 기반 활동은 목 통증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 전자기기별로 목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휴대폰, 컴퓨터, TV. 누가 가장 위험할까? 가장 눈에 띄는 결과는 휴대폰 사용이 목 통증을 유발하는 데 있어 가장 위험하다는 점이었습니다. 휴대폰 사용 시 목 통증 발생 가능성이 무려 82%나 증가했습니다. 컴퓨터 사용 역시 목 통증 위험을 23% 높였습니다. 반면 TV 시청은 목 통증의 큰 위험 요인이 아닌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늘수록 목 통증도 따라온다. 하루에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목 통증 위험도 함께 증가했습니다. 좌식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 하루 4시간 앉아있으면 목 통증 위험이 45% 더 높아졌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하루 6시간 이상 앉아있을 경우 목 통증 위험이 거의 88%까지 치솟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수치는 우리 일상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합니다. 전자기기와 잘못된 자세, 그리고 근육의 비명. 연구진은 컴퓨터, 태블릿, 휴대폰 등 전자기기의 광범위한 사용이 좌식 행동을 크게 늘렸다고 지적합니다. 전자기기 사용 시 목을 구부리고 어깨를 웅크리는 자세가 흔히 나타나며 이는 목과 등 위쪽 근육의 긴장 상태를 지속시킵니다. 이러한 부적절한 자세는 근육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결국 근골격계 문제로 이어진다는 가설이 제시되었습니다. 즉, 평소 무심코 취하는 자세 하나하나가 우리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팬데믹, 좌식 행동을 가속화하다. 코로나19 팬데믹은 우리의 라이프스타일을 크게 변화시켰습니다. 특히 온라인 근무와 비대면 활동이 증가하면서 앉아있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전자기기 사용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결과적으로 목 통증과 같은 근골격계 질환이 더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팬데믹이 가져온 변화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결론. 자세 하나가 건강을 좌우한다. 이번 연구는 장시간의 좌식 행동, 특히 휴대폰 사용이 목 통증 발생 위험을 현저히 높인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는 전자기기 사용 시의 부적절한 자세와 그로 인한 근육 긴장 불균형에서 비롯된다는 점도 명확히 밝혔습니다. 일상 속 작은 습관 변화가 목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자세와 규칙적인 스트레칭이 무엇보다 중요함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